여러분, 택배 왔어요. 사용하는 싱크대 안에 있는 배수구망을 항상 깔끔하게 유지하기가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주문했어요. 스텐이라고 해서 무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진짜 가벼워요. 그리고 마감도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. 전에 사용하던 플라스틱 배수구망을 꺼내고 배송 온 꾀람쥐 배수구망을 넣어봅니다. 비닐을 씌우고 배수구망 크기를 확인한 후에 맞지 않으면 반품도 가능해요. 배수대에 던지듯이 넣어도 배수구로 자연스럽게 잘 찾아 들어갑니다. 배수구망이 오목한 볼 형태라서 가운데로 음식물이 잘 모이네요. 꾀람쥐 배수구망 강추합니다.